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코인으로 꿀빨자 개꿀코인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차트 리플 업비트 차트입니다. 지금 리플이 계속 천 원 부근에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을 켠 것 자체는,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자체는 천 원에 좀 리플을 매수 추천하고자 방송을 켰습니다. 리플 같은 경우에 이제 비트코인이 도미넌스가 올라가면서 다른 알트코인은 떨어지지만 리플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른 코인보다 방어력이 확실히 좋을 것이고, 그 다음에 도미넌스가 떨어지더라도 오를 수 있는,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중에 한 개가 리플이기 때문입니다. 어, 리플 사시는 거 천 원 이때 딱 사면은 네, 여러분 계좌에 찍히는 금액도 참 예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천 원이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 네, 지폐가 됐다는 의미도 있고 천 원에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천 원 사시고 조금 더 오르는 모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은 지금 천 원대 가격이 직전 고점에, 직전 고점입니다. 직전 고점에서 지금 저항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직전 고점을 뚫, 뚫게 된다면은 아마 위쪽으로, 위쪽 매물대를 보러 가게 될 것입니다. 오늘 마감이 천 원 위에서 해준다면 충분히 리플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